고난 너머에 더 큰 고난이 기다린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십시오.
여러분의 영혼의 시력이 회복되기를 마음이 없는 예배, 시청자가 아니라 우리는 예배자가 되어야 됩니다. 샬롬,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영육이 강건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역대하 33장입니다. 므낫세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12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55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다. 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역겨운 풍속을 따랐다. 그는 아버지 히스기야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오히려 다시 세우고 바알들을 섬기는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들을 만들고 하늘의 별을 숭배하여 섬겼다. 또 그는 주님께서 일찍이 내가 예루살렘 안에 내 이름을 길이 길이 두겠다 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성전 안에도 이방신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었다. 주님의 성전 안팎 두 뜰에도 하늘의 별을 섬기는 제단들을 만들어 세우고 아들들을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번제물로 살라 바쳤으며 점쟁이들을 불러 점을 치게 하고 마술사를 시켜 마법을 부리게 하고 악령과 귀신들을 불러내어 묻곤 하였다. 이렇게 하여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많이 하여 주님께서 진노하시게 하였다. 그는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목상을 하나님의 성전 안에 가져다 놓았다. 일찍이 하나님이 다윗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 성전을 두고 말씀하실 때에 내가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가운데서 선택한 이 성전과 예루살렘 안에 영원히 내 이름을 두겠다. 이스라엘 백성이 내가 명한 말 곧 모세를 시켜 전한 율법과 율례와 규례를 지켜 그대로 하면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에게 준 이 땅에서 결코 쫓아내지 아니하겠다 하셨다. 그런데 므낫세는 유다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을 꾀어서 악행을 저지르게 한 것이다. 그들이 저지른 악은 본래 이 땅에 살다가 이스라엘 자손이 보는 앞에서 주님께 멸망당한 그 여러 민족이 저지른 악보다 더욱 흉악하였다. 주님께서 므낫세와 그의 백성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이 듣지 않았으므로 아시리아 왕의 군대 지휘관들을 시켜 유다를 치게 하시니 그들이 므낫세를 사로잡아 쇠사슬로 묶어 바빌론으로 끌어갔다. 므낫세는 고통을 당하여 주 하나님께 간구하였다. 그는 조상의 하나님 앞에서 아주 겸손해졌다. 그가 주님께 기도하니 주님께서 그 기도를 받으시고 그 간구하는 것을 들어주셔서 그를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 왕이 되어 다스리게 하셨다. 그제서야 므낫세는 주님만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런 일이 있은 뒤에 므낫세는 다윗성 밖 기혼샘 서쪽 골짜기 한 지점에서 물고기 문에 이르기까지 외곽성을 쌓아 오벨을 감싸고 그 성벽 높이를 한껏 올려 쌓았다. 그는 또 유다의 요새화된 성읍에 군대 지휘관들을 배치하였다. 그는 또 성전 안에 있는 이방 신상들과 그가 가져다 놓은 목상들을 없애버리고 주님의 성전이 서 있는 산에다 만들어 놓은 이교의 제단과 예루살렘 곳곳에 만들어 놓은 이교의 제단을 모두 성 밖으로 가져다 버렸다. 그는 주님의 제단을 다시 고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그 제단 위에서 드렸다. 그는 유다의 모든 백성에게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라는 명령을 내렸다. 비록 백성이 여전히 여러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기는 하였으나 그 제사는 오직 주 그들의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이었다. 므낫세의 나머지 일들과 그가 하나님께 간구하여 바친 기도와 선견자가 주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을 받들고 권면한 말씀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시라에 기록되어 있다.
그가 기도를 드린 것과 하나님이 그 기도를 받으신 것과 그가 지은 모든 죄와 허물과 그가 겸손해지기 전에 산당을 세운 여러 장소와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세워둔 여러 곳이 모두 후세의 역사책에 기록되어 있다. 므낫세가 죽어서 그의 뭇 조상과 함께 잠드니 그의 궁에 장사했다. 왕자 아몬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아몬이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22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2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아버지 므낫세처럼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하였고 그의 아버지 므낫세가 만든 아로새긴 모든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며 섬겼다. 그의 아버지 므낫세는 나중에 스스로 뉘우치고 주님 앞에서 겸손해졌으나 아몬은 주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할 줄도 모르고 오히려 더 죄를 지었다. 결국 신하들이 그를 반역하고 궁 안에 있는 왕을 살해하였다. 그러나 그 땅의 백성은 아몬 왕에게 반역한 신하들을 다 죽이고 아몬의 뒤를 이어서 그의 아들 요시야를 왕으로 삼았다. 아멘. 오늘 말씀에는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와 그의 아들 아몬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두 왕은 대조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특별히 히스기야가 종교개혁을 일으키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죽고 그의 아들 므낫세가 왕위에 오르자 그는 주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습니다. 그가 왕위에 올랐을 때의 나이가 12살이었습니다. 그는 55년 동안 통치합니다. 히스기야가 우상들을 제거하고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것을 이제는 므낫세가 이방 사람들의 역겨운 풍습을 따라합니다. 히스기야가 헐어버렸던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 바알신을 섬기는 제단을 쌓고 아세라 목상을 만들고 하늘의 별들을 섬깁니다. 이방신을 섬기는 제단을 만들어 놓고 성전을 더럽힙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행했던 그의 아들들을 불로 태워 바치는 그런 악한 풍습들을 다시 살려냅니다. 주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므낫세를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다윗과 솔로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둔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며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조상들에게 주시기로 하신 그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쫓지 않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을 섬기고 하나님의 율법을 버리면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 땅에서 쫓아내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므낫세 왕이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꾀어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들을 숭배하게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저지른 악은 주님께 멸망당한 이 땅의 어떤 민족보다도 더 악한 죄를 지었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방인들보다도 더 악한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므낫세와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시리아 군대를 보내시고 유다를 치셔서 므낫세를 쇠사슬로 묶어서 바빌론으로 끌고 갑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진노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그렇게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심판에서라도 징계하심으로 그들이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므낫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그렇게 비참하게 쇠사슬에 묶여서 바빌론으로 끌려갔을 때에 그는 그제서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합니다. 겸손하게 엎드립니다. 므낫세는 하나님의 징계 앞에 아주 겸손해졌습니다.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 므낫세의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악한 범죄를 했다 할지라도 우리가 철저하게 겸손하게 엎드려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인간의 생각으로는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겸손히 회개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봉헌하면서 했던 기도처럼 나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의 죄를 사하시겠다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므낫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그를 다시 왕의 자리에 앉게 하십니다. 므낫세는 그제서야 주님만의 하나님이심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성전 안에 있었던 모든 신상들을 다 제거하고 산당과 제단들을 헐어버립니다. 예루살렘 곳곳에 만들었던 그 우상의 제단들을 다 성전 밖으로 가져다 버려버립니다. 그리고 주님의 제단을 다시 고치고 화목제와 감사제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사하시고 용서해 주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깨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해케 하신 하나님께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백성들에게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섬기라고 명령합니다. 처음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그렇게 악을 행했지만 그의 말년에 하나님께서 치심으로 겸손해지고 회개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죽자 그의 아들 아몬이 왕이 됩니다. 그의 나이 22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2년 동안만 예루살렘을 통치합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아버지 므낫세처럼 악을 행합니다. 므낫세가 만들었던 우상들을 다시 섬기고 그 우상들에게 제사를 지냅니다. 그의 아버지 므낫세는 나중에 스스로 깨닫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했는데 아몬은 주님 앞에 스스로 겸손하지도 못하고 오히려 죄를 더 지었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신하들에 의해서 왕궁에서 살해당합니다. 이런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아몬은 겸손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므낫세와 아몬의 차이는 스스로 겸손해졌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악을 행하고 죄를 범했다 할지라도 우리 스스로 겸손해지고 겸비하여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용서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번영케 해주십니다. 아몬에게는 그러한 겸손함이 없었기 때문에 그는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찾으십니다. 겸손한 한 사람이 될 것이냐 아니면 교만한 한 사람이 될 것이냐. 오늘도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